어제 우리 교회 청년인 경찬 형제와 또 인지자매가 함께 결혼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 입장에서는 교회를 다니는 청년들이 함께 만나고 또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는 일은 너무나 복된 일이고 기쁜 일입니다. 두 사람의 가정이 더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하나님을 가장 우선으로 두며 또 교회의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 혼인관계로 자주 비유를 합니다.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도 결혼과 또 사랑하는 가정을 꾸려가는 일로 비유하면 이해하기가 참 쉽습니다. 간혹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을 같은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정확히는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은 다른 겁니다. 성령 세례는 결혼식과 같은 것이고 성령 충만은 두 사람이 이제 결혼식을 하고 가정을 꾸려가고 사랑을 지켜가는 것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성령 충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사람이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을 했잖아요. 그리고 같은 사람하고 또 한 번 결혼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결혼식을 한 번만 하지요. 저희 아내가 결혼식 끝나고 왔더니 그 다음날 결혼식 또 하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10년 뒤에 하기로 했는데 이제 <laughs> 얼마 안 남았네요. 간혹 20년, 30주년에 리마인드 웨딩을 하긴 하는데 그렇다고 첫 번째 결혼식하고 똑같이 하진 않습니다. 매년 결혼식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성령 세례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 영원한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성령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한 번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그 은혜가, 그 사랑이 절대로 끊어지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성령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이제 날마다 성령 충만함이 필요할 뿐입니다. 어제 결혼한 두 사람에게 제가 결혼을 준비하면서 사랑이 무엇이냐라고 질문을 했었어요. 두 사람이 제 설교를 잘 들어서 그런지 사랑은 지켜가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하는 겁니까? 지켜가는 겁니까?
네, 자신이 없네요. 사랑은 지켜가는 것이 맞습니다. 결혼을 한다고 사랑이 완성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경험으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고 사랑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결혼이 사랑의 완성을 이야기하지 않고 오히려 결혼하고 두 사람은 사랑을 연습하기 시작을 합니다. 결혼한다고 절대로 사랑이 깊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두 사람이 사랑을 지켜가고 사랑하기를 연습하고 낮아지기를 훈련하면서 그 가정을 지켜가고 사랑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은 이제 날마다 성령 충만하기를 기도하고 애써야 합니다. 성령 충만을 간절히 바라야 됩니다. 부부 생활에 사랑이 없는 것만큼 그렇게 고달프고 황폐한 것이 없는 것처럼 성령 충만이 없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고통스럽고 오히려 더 무거운 짐을 짊어진 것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 저와 여러분은 날마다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하기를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기를 연습해야 합니다. 순종하며 하나님을 날마다 함께하는 일이 기뻐지기를 훈련해야 합니다. 그것을 영성훈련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세계에 큰 변화를 가져왔던 역사적인 순간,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시니 제자들이 삶이 완전히 변화되게 시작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이상하게 여기고 놀랍게 여기고, 아니 어찌 갈릴리 사람 저 미련한 이들이, 부족한 사람들이 어떻게 각 나라의 말을 하고 있느냐, 술에 취한 것이 아니냐라고 조롱을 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 먼저 12절 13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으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12절 13절 읽어보겠습니다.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신 모습을 보니까 제자들의 모습이 꼭 술에 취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술 취하면 어떻게 되나요? 1부 때와 마찬가지로 2부도 모르는 것 같네요. 제가 어릴 적에 술 취했던 <laughs> 기억을 되살려 보면 첫 번째 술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졌던 것 같아요. 막 실실 웃고 기분이 막 업이 됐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슈퍼맨과 같은 마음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먹으면 인간이기를 포기하게 되고 이제 동물과 같은 모습이 제 안에서 이렇게 나왔던 아픈 <laughs> 기억들이 있는데 어릴 때 일이니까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그냥 술에 취한 모습이 아니라 새 술에 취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원어로 보면 달콤한 새 포도주라는 뜻입니다. 더 깊은 의미는 마음이 사로잡히다, 붙잡히다, 빼앗기다 라는 뜻입니다. 성령 충만한 제자들의 모습을 보니까 사람들이 보기에 뭔가 기쁨이 넘칩니다. 너무 행복한 모습이 보여요. 능력 주시는 자에서 모든 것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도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마치 하나님 앞에 마음이 사로잡혀 버린 것처럼 하나님을 더 원하고 더 성령 충만하기를 바라고 더 하나님을 선택하는 모습이 그들에게 보입니다. 말 달콤한 그 새 포도주에 취하는 것처럼 제자들이 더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선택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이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내 안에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만들던 것들이 더러워지고 버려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알아집니다. 그리고 선택을 합니다. 말이 변하고 삶을 대하는 태도가 변하고 사람이 완전히 변하게 됩니다. 어떤 그 수도사가 있었어요. 제가 전에도 해드린 적이 있는데 나이가 젊었던 이 수도사는 갑갑한 그 수도원이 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 몰래 마을로 빠져나온 겁니다. 그리고 마을을 이리저리 기웃거리다가 어떤 공연을 하는 극장이 있길래 거기에 호기심에 들어가 봤습니다. 근데 들어가 보니까 자기가 생각했던 그런 아름다운 공연이 아니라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19금, 너무나 음란하고 너무나 부끄러운 그런 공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수도사가 빠져나오면 될 텐데 그 공연을 호기심에 계속 보면서 속으로 그랬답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그리고는 계속 보고 있었대요. 그러자 사탄이 찾아왔대요. 여기는 내 구역인데 왜 네가 나보고 나가라고 그러냐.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자신 안에 은밀한 그 욕망을 감추고 아닌 척하면서 말로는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보다 세상 가치관이 더 좋고 세상의 성공이 훨씬 더 좋으면서도 나는 성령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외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탄이 그러더랍니다. 여기는 내 구역인데 네가 와서 왜 나가라고 그러냐? 네가 가라. 네가 하나님 편으로 가라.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충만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는 반드시 날마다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리 자신을 조금 더 솔직하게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는 어디에 서 있기를 원합니까? 우리는 무엇을 진정으로 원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능히 책임질 수 있는 하나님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보호하고 우리의 삶의 형통함이 축복의 통로가 됨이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4절 말씀부터는 베드로가 사람들이 그 성령 충만한 제자들을 보고 술 취했다라고 조롱하니까 아니다라는 것을 설명을 해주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베드로의 첫 설교가 나옵니다. 베드로가 이 성령 충만이 어떤 일인지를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말씀이 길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가장 먼저 요엘 선지자의 말씀을 베드로가 다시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일은, 성령 충만함은 술 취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 우리 삶에 실현된 일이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요엘 선지자에게 그를 통해 하셨던 그 약속이 지금 우리에게 이루어졌다. 말씀이 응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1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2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이 말씀은 어떤 사람에게는 한없는 은혜를 가지게 만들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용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용서해 주실 것이고 언제나 그 자리에 계시니 나는 조금 더 내가 원하는 삶을 살다가 와도 되겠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꽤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할 때 이 주의 이름은 사실 아무나 부를 수 있는 게 사실은 아닙니다. 창세기 4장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일이 가장 처음 등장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전까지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다가 창세기 4장에 처음 하나님을 부릅니다. 아담과 하와가 아들 아벨을 잃고 셋을 낳았습니다. 셋이 그 아들을 낳아 그 아들의 이름을 에노스라고 불렀습니다. 에노스가 태어나고 그 뒤로 하나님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부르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에노스의 이름의 뜻은 자격이 없는 자, 연약한 사람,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깨어지기 쉽고 아프고 연약한가를 깨달았을 때 하나님을 떠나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깨닫기 시작을 했을 때 인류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죄의 유혹에 쉽게 빠져들고 스스로 그것을 이길 수 없음을 분명하게 절실히 깨닫게 되었을 때, 그래서 더 이상은 죽음을 향해 죽음에 삼켜지는 삶이 더 이상은 나의 연약함 때문에 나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프고 멸망으로 향하게 되기를 도저히 싫어 벗어나고 싶을 때, 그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른다라는 것은 자신의 능력으로는 자기 자신을 구원할 수 없음을 뼈저리게 깨닫고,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하나님밖에 의지할 곳이 없음을 인정합니다 할 때 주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세상을 기뻐하던 자가 그 세상을 탐하던 일이 나의 삶을 아프게 함을 절실히 깨닫고 나서 이제는 내가 다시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른다라는 것은 이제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는 아무나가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하기를 바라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을 선택하는 누구든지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주의 이름을 부를 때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그 일이 지금 우리에게 이루어졌습니다.
내가 증인입니다. 나를 보십시오. 나와 함께 그 길을 걸어갑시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힘이 없는 자들아, 연약한 자들아, 승리를 바라는 자들아, 지금 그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졌으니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이 약속을 이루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서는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따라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생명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라고 말씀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심을 경험하는 사람들, 그 일이 너무나 기뻐서 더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이제 향해 가기를 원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보고 성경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22절에서는 이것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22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사도 베드로는 지금 오순절 성령의 임재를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의 임재를 설명할 때 성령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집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이 터져 나오면 그것이 내 안에 성령이 계시는 증거가 됩니다. 성령이 임하시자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음이 믿어졌습니다. 성령이 임하시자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심이 믿어졌습니다. 성령이 임하시자 하나님이 아들도 아끼지 않고 나를 사랑하는 분인가 라는 사실이 믿어졌습니다. 성령이 임하시자 그 하나님이 부활하신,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이 믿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거룩하신 영으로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약속을 이루시는 분, 능력과 권능과 힘과 역사와 치유와 사랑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제자들에게 바로 이 모습이 나타난 겁니다. 제자들을 보니까 마치 술 취한 것처럼 뭐가 그렇게 즐겁고 뭐가 그렇게 자신감이 넘치고, 그뿐만 아니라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모습이 사람들의 눈에 보였습니다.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술 취한 것 아니냐라고 조롱해야 될 만큼 제자들의 말과 행동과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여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밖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언어가 바뀌고 모습이 바뀌고 사람이 바뀝니다. 우리끼리 성령 충만한 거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 신광교회가 달라졌어요. 신광교회 성도들이 달라졌어요. 우리 아빠가 달라졌어요. 우리 엄마가 달라졌어요. 그런 고백들이, 반응들이 나와야 우리가 성령 충만하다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성령 충만에 대해 중요한 사실을 한 가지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14절, 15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니라. 말씀드렸듯이 사도 베드로는 성령 충만한 제자들이 술 취한 것이 아님을 대변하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가장 먼저 이야기하기를 때가 제3시니 술에 취한 것이 아니다. 정확하게 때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3시는 우리 시간으로 아침 9시입니다. 유대인들은 아침 9시, 12시, 오후 3시에 정해놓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특별히 오전에는 금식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술 취할 수가 없습니다라는 사실을 대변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은 지금 베드로가 말하는 제3시는 유월절이 지난 그 다음날 아침 9시를 이야기를 합니다. 오순절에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 충만함이 그날만 머무른 것이 아니라 그 다음날 아침 9시에 충만함이 사람들이 보기에도 나타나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로 예를 들면 우리가 이 예배 가운데 얼마나 성령 충만합니까? 여러분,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경험되시지요? 다시 살아갈 힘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은혜가 저문을 나가서도 집에 돌아가서도 주일이 끝나고 그 다음날 월요일 아침 9시가 되어서도 성령 충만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누가 봐도 말이 바뀌고 삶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보면서, 우리를 보면서 뭐가 저렇게 행복해? 뭐가 저렇게 자신감이 넘쳐? 말을 어떻게 저렇게 멋지게 이야기하는 거야? 라는 반응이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내일 아침 9시에 어떤 모습으로 삶을 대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성령 충만함이 여기 이 자리에서 예배 시간에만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 돌아가서도, 우리의 자녀들 앞에서도, 내일 아침에 만나는 사람들 앞에서도 뭐가 저렇게 행복해? 뭐 좋은 일이 있나? 왜 이렇게 자신감이 넘쳐? 말이 완전히 바뀌었네. 왜 이렇게 친절하게 이야기해? 도대체 무슨 일 있나? 라는 그런 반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선물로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이 임할 뿐 아니라 우리 안에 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치유와 변화와 회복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